최근 전유진이 컴백과 동시에 물오른 미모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. 전유진은 미모뿐만 아니라 신곡 어린 잠을 통해 더욱 업그레이드된 가창력을 뽐내기도 했는데요. 이번 한일톱텐쇼 방송에 깜짝 출격한 전유진은 한일가왕전 멤버들 사이에서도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. 특히 일본에서부터 쭉 전유진을 지켜보며 큰 관심을 갖고 있었다는 가수까지 등장했는데요. 그 주인공은 바로 마사야였죠. 마사야는 한일가왕전 당시에도 여심을 사로잡는 대표 인물로 큰 인기를 얻었는데요. 이번 방송에서 마사야는 전유진의 무대가 펼쳐질 때마다 눈을 떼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 팬들을 흐뭇하게 만들었습니다. 그런데 어떤 여가수의 무대가 가장 귀여웠냐는 질문에 마사야는 전유진 대신 김다현을 뽑았는데요. 왜 전유진을 지목하지 않았냐고 묻자 마사야는 사실 전유진 씨를 지목하고 싶었는데 부끄러워서 차마 말하지 못했다 라고 말해 현장을 발칵 뒤집어 놓았습니다. 전유진 역시 마사야의 밀당 매력에 흠뻑 빠진 듯 보였는데요. 마사야는 이어 일본에서부터 전유진 씨의 무대를 찾아보고 실력과 미모까지 겸비한 엄청난 가수라고 생각했었다. 오늘 만나뵙게 돼서 영광이다 라며 전유진을 향한 팬심을 드러냈습니다.